저 뭐죠?
뭐야?
저 기계를 가져왔다고요?
예, 기계를 갖고 왔어요.
대단하다, 대단해, 홍이.
제가 중국에서 특수 제작해서 받은 거예요.
이게 뭐야? 뭔데?
중국에서 주문한 거예요.
뭐 하는 건데?
자, 이렇게 해서 초를 각자 원하는 초를 하나씩 적어. 그래서 뽑아가지고 그 초를 하는 건데 오차 범위.
오케이.
자, 인규가 야심차게 준비한 요건 사실 국내 아니면 요런 게임 준비하기 쉽지 않죠.
그쵸? 너무 재밌어 보여서 이게 SNS에 막 떠돌길래 재밌어 해외에서 주문한 거예요.
초를 어떻게 하지 근데?
초를 5명이 각자 틀려야 재밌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럼 먼저 하는 사람이 너무 유리해서.
아, 오.
그럼 20에서 40초 사이.
갈라서 뽑아가지고 하기 전에 보게.
아하.
왜 연습하니까 안 돼.
20에서 40초?
20에서 40초 사이. 꾸여서 여기다 놔요.
아, 이거 떨린다. 40, 40.
40입니다.
아, 이거 떨린다.
40입니다.
40, 40.
1번.
먼저 하나 뽑으세요.
제가 도전할 초는 27초입니다.
내가 적었어.
아, 27초.
내가 적었어.
애매.
3, 2, 1.
갈게요.
이것도 이거.
27초.
예.
누르면 시작해요 그냥.
네.
누르면 시작이지.
우와! 우와! 미쳤다. 야.
와.
우와! 미쳤다. 미쳤다.
와.
야, 영상.
이야, 동해 사위.
야, 영상.
동해 사위. 동해 사위.
아니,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아니, 너무 놀랬어.
와.
와, 진짜 너
대박.
조심하세요.
결혼하고, 와.
대박이다.
이야, 씨. 아, 역시 동해가 나하고 기운이 맞아.
왜 아웃사이더야 지금. 와, 박자감이 와. 누구보다 빠르게 누구보다 다르게 와.
그리고 더 빠르게 남자만 다르게 쓰다 리듬 비트 위에 나가네.
박자감이 너무 좋은데 힙합 할 생각 없나?
아, 고맙습니다. 한번 나중에 한번 키워주십시오.
40 통과.
아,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통과죠, 통과죠.
이거 통과다. 인정합니다. 인정.
아, 감사합니다.
와.
27.04.
0.04 됐습니다. 27초. 와.
아, 자신감이 갑자기.
와, 이거. 야, 이건 미쳤다.
몇 초예요?
40대게.
몇 초죠?
23초?
내가 쓴 거다.
부족. 미신쟁이. <laughs> 미신쟁이. 미신쟁이 크리스찬.
그것도 잘못 꼈어.
32초 나올 수 있겠다.
아이, 왜?
32초 나올 수 있겠다.
아이, 왜?
잘못 꼈어, 잘못 꼈어.
넣어줘.
됐어.
됐어요. 자,
와. 오? 저걸 박자 맞춘다.
자기의 리듬이 있어야 돼요. 방해 없어요.
없죠. 이거는 예민한 거라서 너 뭐 있냐 뭐 이런 거 하고 없어요.
네. 아, 그럼요, 그럼요.
형.
조용히 해주셨잖아요.
40이에요, 40.
제가 가만히 있죠.
형, 어.
무효로 만들 수가 있거든요. 조용히 가만히 있을래요.
아, <laughs> 그렇지. <laughs>
부럽다, 0.4.
23.
오, 괜찮다, 괜찮다.
괜찮아.
오, 괜찮다, 괜찮다.
괜찮아.
오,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22.31.
22.31.
아, 오!
22.31.
나 23이었잖아.
그러면 69 차이. 우선 준호 형 통과.
일단 2등. 난 통과.
이야. 와, 이거 좋았어요. 이거 당모이전법.
다 잘한다. 다 어떻게 잘해 이렇게?
와, 왜 이렇게 잘해?
1초 아니야, 그래도. 아, 0.04나 0.61은
진짜.
아, 완전
눈으로 보고 해도 안 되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
안전빵입니다.
전방이, 전방이. 몇 초죠?
오, 괜찮다.
아, 21초.
21초. 제가 쓴 거네요.
와.
제로 세팅 해주시고. 떨어졌다, 떨어졌다.
오, 불길해, 불길해.
우대권 없지요.
없어요. 우대권 없어요. 우대권 없어요.
40만 원짜리입니다. 40만 원짜리.
아, 우대권.
40만 원짜리입니다.
긴장하면 안 돼, 긴장하면 안 돼, 긴장하면 안 돼, 긴장하면 안 돼.
우대권은 이미 써버렸지요.
긴장하면 안 돼. 그냥 집이다. 집이다, 집이다.
집이 아니잖아.
여기 동해야.
집이다.
동해야.
온 가족과 함께
동해야, 동해.
아, 동해야, 동해.
편안한 주말 밤을 보내고 있다. 손이 엄청 떨려. 어우, 손이 엄청 떨려. 손이 엄청 떨려. 40이라, 40이라.
야. <laughs> 야.
평온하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우와! 우와!
와, 대형 꼴등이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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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우선 통과. 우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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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우선 통과. 우선 통과.
우선 통과.
와, 손이 엄청 떨렸어.
우선 통과.
왜 이렇게 잘해?
손이 엄청 떨렸어. 와.
와, 우선 통과.
손이 엄청 떨렸어. 와, 살았어요.
우선 통과.
나 살았어.
이야. 얘 손이 하얘.
와.
얘 손이 하얘.
나 손 엄청 떨렸어. 와. 와.
아니, 내가 꼴등이라고?
오.
아니, 나 꼴등이야 지금?
와. 와.
아니, 내가 꼴등이라고? 나 그렇게 잘했는데 내가 꼴등이라고 지금?
이거 심장마비 걸려, 형. 심장마비 걸려.
아, 얘네들 진짜 독사네. 아, 얘네들 진짜 독사네.
진짜 와, 독박투어 진짜 독사들만. 와.
진짜 어떻게 이게 말이 안 돼.
와. 진짜 떨린다. 행복하다. 와, 이 행복감.
와, 씨.
떨려, 떨려.
와, 이 행복감.
몇 초?
와,
진짜 이 게임 해봐.
20초.
20초. 내가 적은 거다.
유리해, 유리해, 유리해.
내가 적은 거다.
20초.
20초 괜찮네.
21초를 셌다면 좀 유리해.
제발.
20초입니다.
카멜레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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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멜레온. 카멜레온, 카멜레온. 숨어서. 너 숨어서 얼굴만 있어.
어디 갔지?
어디?
어디 갔지?
어디?
어디 갔어?
동민이 형 떨려서 어디 간 거야?
장동 어디 갔어?
떨려서 어디 간 거야?
여기 있어, 여기.
야, 어디 갔지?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디 갔어?
어디?
어디 갔지? 동민아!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디 갔어?
어디 갔지? 동민아!
<laughs> 여기 여기
동민이가 시작했어.
아,
깜짝이야. 여기 있어, 여기.
아,
아, 저 색깔인 줄은 몰랐네.
형도 떨어? 손 안 떤다.
나? 떠는 거?
어.
그딴 거? 난 몰라.
와, 나 됐다.
20초.
우와! 우와! 미쳤다! 우와!
와!
우와! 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어. 역시 지니어스.
와.
야, 우린 진짜, 와.
어떻게 하는 거야?
진짜 떨려, 이거.
아니, 이거 말이 안, 야, 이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지민아, 지민아, 나 잘했는데 지민아, 내가 걸리게 생겼어, 지민아. 아직까지 세윤이가 남았다.
몇 초야?
대박이다.
몇 초야?
저걸 이겨낼 줄은 저 긴장감을.
20초.
아이고 아이고.
아, 20초.
아, 똑같아?
60어?
아이씨, 아이씨.
너 나 됐어. 너 나 됐어.
나 됐다, 나 됐어.
너 나 됐어.
몇 초?
너 나 됐어. 너 나 됐어.
내가 적은 거야.
몇 초야?
내가 적은 거야.
네?
37초.
37. 와, 진짜 어렵다. 이거 진짜 어렵다.
37초.
진짜 어렵다.
내가 적은 게 나왔어. 내가 적은 게 나왔어.
알고 있었구나. 그럼 다 나왔을 때.
오차범위 5초 예상.
자꾸 37초가 왜 안 나오는 거야 계속.
요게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힘들거든 이게.
힘들지, 힘들지. 박자감이.
이건 오차범위 5초 예상합니다. 5초.
0.69.
1초도 아닌데.
오차범위 0.69. 아, 동민이 형 좋겠네. 아니, 대희 형 좋겠네.
내가 꼴등이다 지금.
오차범위 0.69.
1초도 아닌데. 와, 진짜 선수들이다 진짜 다들.
이게 어떻게 하는 거야? 간다.
우와. 와, 대박이다. 대박이다.
어떻게 할 수가? 어떻게 할 수가?
아,
너 앨범 내지 않아?
야, 표정은 왜 이렇게 놀란 표정이야? 그래서 나도 뭔가 했나 보다. 나도 뭔가 했나 보다.
37초. 내가 맞췄지? 5초 나온다고.
오, 맞아. 오, 맞아.
5초.
5초.
그것 때문에 놀란 거야.
와. 5초. 아, 오차 범위 5초. 와.
아씨, 내가 적었다가.
야.
너무 못해서 놀랬어요.
어유, 센 거 맞으셨네.
아, 근데 너무 길었어 시간이.
아니, 뭐 음악 하시는 분이라 난 정확히 할 줄 알았죠.
20몇 초.
아, 네가 여기까지 이거 할 때까지 정확했어.
그래?
근데 왜 거기서 멈췄어?
어? 아니, 뒤늦게 내가 초반에 하여튼 내가 센 거랑 항상 안 맞더라고.
아, 그래서 땡겼구나.
아니, 네가 이거 손 이렇게 할 때마다 1초씩 올라가가지고 이게 뭐지?
오, 좋아하는데.
역시 음악인가?
잘 먹었다.
쟤 어떻게
잘 먹었다, 야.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박자를 잘 맞추지?
아이, 어렵다.
아, 너 또
독,
와, 이거 진짜 잘한다.
독박자. 돈 내자, 네가 돈 내자.
역시 독박투어 대단합니다.
와, 진짜 무섭다.
0점대 싸움.
무서워, 무서워.
0점대 싸움.
와, 와, 너무 잘 먹었어.
아, 다섯 번째 하는 게 아니었어. 저희가 걸렸습니다.
아이고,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이거 받아야 돼?
아, 그럼요. 잘 먹었습니다.
뭐 좀 잘하지.
아, 너무 잘해, 다들.
야, 끊겠습니다.
어머니 너무 잘 먹었어요.
아니. 감사해요.
아, 우리 이제 동해 오면 맨날 올게.
사실 이렇게 동해 사위라 냄비째 오는 거예요.
야, 이거.
아이고.
오, 소주, 맥주도 있고 소주도 있네.
됐어요. 오시죠. 다 됐어요.
자, 모이세요.
아, 아유, 준호 형 덕에 아주 그냥 좋은 곳에 왔습니다.
야, 동해 좋네. 동해 좋아요.
그냥 떠먹지 말고 먹자.
와, 온매탕.
Good, good, good.
진짜 맛있어.
아, 국내 좋다.
그러게, 국내가 진짜 좋다.
마음이 좀 편안해.
마음이 진짜 편하네.
아, 맛있다. 아, 맛있다.
36초 연습하겠어.
네.
37초 연습할게.
37초 연습한다고?
음악가로서 좀 서운하겠다.
이걸 안 해서? 할 때?
옆으로 보이는데 정확해.
쫄린 거지.
아, 나쁘지 않은데.
오, 나쁘지 않네.
이제 왔네.
네가 37을 쓴 게 화근이었다.
맞아, 맞아. 나쁜 마음으로.
나쁜 마음? 대게는 좀 셌다. 대게는 좀 셌어.
되게 세지.
어, 되게 셌어.
보세요.
안녕하세요. 안 추웠어?
괜찮았지 뭐.
우와. 깨다.
와, 해 떴다.
우와, 얼굴 잘해. 갑시다.
Let's go. 이야.
이야, 이 morning view 보세요.
이야, view가 어따 눈부시네.
와, 바다야.
살아있네. 여기가 어다랑이야, 어다랑.
아, 따랑아, 다음에 보자.
아니 근데 너 어제 밤에 자다가 갑자기 왜 후다다다닥 하고 막 뛰어다닌 거야?
그래, 뭐 이상한 소리 나더라.
나 밤에 이제
깜짝 놀랐어.
더워가지고 아 잠깐 바람이나 좀 쐬고 와서 자야 되겠다라고 생각 나왔는데 이렇게 했는데 하늘에서 뭐가 있는 거야.
뭐가 있어?
달이 여기 딱 떠 있었거든? 달 옆에 엄청 번쩍이는 게 있는데 좀 나 맨 처음에 이동을 빨리 하길래 비행기인가 했었는데
UFO야?
근데 핸드폰을 안 갖고 나온 거야 내가.
어.
저걸 찍어야 돼!
아, 그 소리였구나.
이렇게 후다닥 갔다가 나와가지고
찍었지?
찍었어?
UFO 찍었어?
봐봐.
찍었어?
움직이는데
그럼 뉴스에 나오지 않았을까?
아니 근데 삭제됐어.
왜 보여줘?
아니야, 삭제됐어.
아니, 봐봐.
왜?
아니야, 삭제됐어.
아니, 우린 믿잖아. 봐봐.
잠깐만, 동해바다 UFO 검색을 해봐야겠다.
아니야, 그래 내가 나와서 찍으려고 했는데 아니야, 날파리였어, 날파리.
없어졌어? 이게 다 술이 들깨서 그래.
맞아, 맞아.
우리 해장국 먹으러 가자.
그래.
오, 해장국.
좋아.
곰치국 먹어봤어, 곰치국?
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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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치.
곰치.
꼼치.
곰치 좋지.
동해안은 곰치국이 유명하거든. 해장국으로.
곰치가 뭐야? 생선이야?
곰치가 서해안은 물텀벙이라고 하고 남해는 물메기라고 하고 동해는 곰치.
흐물흐물 하거든.
옛날엔 버렸대 다.
그래.
진짜?
우리 지우가 그거 처음 보자마자
아빠 그랬어?
아니 나는 그 과는 아니야.
아구찜과지, 아구찜과.
누가 운전해?
제가 운전합니다.
네가 운전해?
채널S.